내일 내려갈 준비 다 했어? 차 막히기 전에 출발해야 하니까 새벽 일찍 일어나서 내려갈 거야. 빨리 내려갔다가 내일 모레 차례만 지내고 빨리 올라오자.
그래, 그게 낫지. 나도 고속도로에서 차 막히는 거 제일 싫어. 작년 추석 때 차 막혀서 늦게 도착하는 바람에 어머님이 혼자서 음식 준비 다 하고 계셨잖아. 차라리 새벽에 일찍 내려가자.
하루만 있다가 올라올 거니까 짐은 필요한 것만 대충 싸서 가자. 오늘 하윤이도 일찍 재워. 안 그래도 아침잠 많은데 새벽에 깨우면 못 일어날 것 같아.
우리 딸은 뭐 내려가는 길에 차 안에서 자라고 해야지. 근데 차례만 지내고 바로 올라온다고 하면 시부모님이 서운해하지 않을까?
됐어. 저번에도 엄마가 빨리 올라가라고 난리였잖아. 괜히 점심 먹고 출발하는 바람에 올라오는 고속도로 꽉 막혀서 고생한 걸 생각하면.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아침에 차례만 지내고 바로 출발할 거야.
일찍 차 안 막힐 때 올라오면 좋지. 친정에도 잠깐 들러서 밥만 먹고 바로 집에 오자. 그냥 나머지 연휴에 집에서 푹 쉬었으면 좋겠어.
그래, 나도 피곤하긴 하다. 당장 내일 새벽에 운전을 3, 4시간 할 생각하니 아찔한데?
이따 퇴근하면 빨리 저녁 먹고 일찍 자. 내가 하윤이 재우고 짐 챙길 테니까. 운전하는 사람이 푹 자야지.
매번 명절마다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다. 차례고 뭐고 이제 그만 지내고 싶네.
1년에 몇 번이나 내려간다고 그냥 그러려니 해야지. 그리고 다른 날도 아니고 설인데 내려가서 세배하고 용돈도 드리고 와야 할 거 아냐? 이럴 때 보면 아주 불효자가 따로 없어.
하루 종일 운전하느라 힘들어서 그렇지. 당신도 음식 만드느라 고생하잖아. 우리도 다른 집들처럼 명절 연휴에 가족여행이나 다니면 얼마나 좋아.
그러는 집이 뭐 얼마나 된다고? 내 친구들도 다들 결혼하면 제사 같은 거 안 지내고 연휴에 해외여행 다니면서 살겠다고 하더니 진짜 그러는 애 하나도 없어. 그나마 우리 시댁은 딱 명절 두 번만 챙기면 되잖아. 제사라도 없는 건 완전 양반이라니까?
당신이 그렇게 생각해주면 나야 너무 고맙고. 근데 올해부터 진짜 하윤이 세뱃돈은 그냥 용돈으로 쓰게 할 거야?
약속했으니까 어쩔 수 없잖아. 초등학교 3학년부터 세뱃돈 용돈으로 주기로 했으니까 올해부터는 그냥 줘야지.
그래도 아직 어린데 한 번에 너무 큰 돈을 용돈으로 쓰는 게 아닌가? 당신이 갖고 있다가 조금씩 주는 게 낫지 않아?
나도 그 생각은 해봤는데 작년 설날에 했던 약속을 아직도 안 까먹고 있더라고. 며칠 전에도 세뱃돈 받는다면서 엄청 좋아하더라. 누가 보면 지금까지 받은 세뱃돈을 엄마 아빠가 뺏어간 줄 알겠어. 전부 자기 통장에 넣어줬구만.
우리 엄마 아빠한테 세뱃돈 10,000원씩만 주라고 해야겠다. 당신이랑 나랑 10,000원씩 주고 장인어른 장모님이 10,000원씩 주면 그것만 해도 벌써 6만 원이네.
그냥 둬. 요즘 물가가 얼마나 비싼데. 애들 문방구 가고 분식집에서 떡꼬치 하나씩 사 먹으면 돈 10,000원 쓰는 거 금방이야. 어차피 우리 엄마 아빠는 세뱃돈 5만 원씩 줄걸? 괜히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놔둬. 세뱃돈 한 번에 다 써버리고 나면 자기가 후회하겠지.
그런가? 나는 잘못된 경제관념 생길 것 같아서 걱정되는데.
벌써부터 돈을 흥청망청 우습게 알면 어떻게 해?
당신 어릴 때를 생각해봐. 우리도 똑같았어. 평소에 용돈을 많이 주는 것도 아니고 1년에 한 번 세뱃돈 정도는 마음껏 쓰게 놔두자고. 벌써 3학년이잖아.
알겠어. 당신이 그렇게 이야기하면 당신 말이 맞겠지. 아무튼 오늘 좀 일찍 퇴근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따 집에서 봐.
자고 일어나면 물가가 오르는 바람에 초등학생 아이 용돈을 얼마 줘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지금은 일주일에 10,000원을 주고 있는데 아이는 항상 용돈이 부족하다 말합니다. 그러다 보니 아이가 기다리는 건 크리스마스와 설날에 받는 세뱃돈인데 그동안은 우리 딸 나이가 너무 어려서 세뱃돈을 제가 뺏어서 10,000원만 돌려주고 나머지는 아이 통장에 넣어줬어요. 나중에 대학 갈 나이가 되면 돌려줄 생각이고 지금까지 세뱃돈이나 친척들이 아이에게 주시는 용돈을 전부 차곡차곡 모아둬서 벌써 1,500만 원 정도 잔액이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 딸이 올해 초등학교 3학년이 되는데 올해부터는 본인이 직접 세뱃돈을 관리하고 싶다 하길래 그러라고 허락해줬어요. 이제는 용돈 관리하는 법도 배워야겠다는 마음이었고 어차피 세뱃돈이라고 해봤자 10만 원도 안 되니까 괜찮을 줄 알았죠. 그런데 작년까지는 시부모님이나 친정부모님이 10,000원씩 주시던 세뱃돈을 올해에는 5만 원씩 주시는 게 아니겠어요? 저와 남편이 10,000원씩 더 줬기 때문에 순식간에 20만 원 넘는 큰 돈을 손에 쥔 우리 딸은 입이 귀에 걸릴 정도로 함박웃음을 짓더라고요. 남편이나 제가 당황해서 10만 원만 용돈으로 쓰고 나머지는 통장에 넣을까 고민도 했었지만 아이가 너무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까 차마 돈을 달라고 할 수가 없었습니다. 대신 아껴서 쓰라고 신신당부를 해놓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그날 저녁부터 아이의 표정이 조금 이상했어요. 평소 같으면 바로 다음날 친구들을 만나러 나가서 동네 문방구 순회 공연을 하고 이상한 잡동사니를 잔뜩 싸서 들어왔어야 하는데 집 밖에 나가지 않고 종일 방에 틀어박혀 있더라고요. 뭔가 이상함을 느끼고 딸을 불러내 무슨 일이냐고 물었더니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야, 너 진짜 미친 거야? 제정신이야?
뭔데?
어디 할 게 없어서 조카 세뱃돈을 뺏어? 엄마 아빠도 너가 이러는 거 알고 있니?
뺏긴 누가 뺏었다고 그래? 나 그런 적 없어.
그럼 우리 딸이 거짓말을 하는 거야? 외삼촌이 세뱃돈 빌려달라고 해서 전부 줬다던데? 너 진짜 거짓말하고 있는 거면 가만 안 둘 줄 알아. 야, 입이 있으면 대답을 하라고. 용돈이 필요하면 말을 하면 될 것을 애가 받은 세뱃돈을 뺏어가? 너가 그러고도 삼촌이 맞냐?
아, 뺏어간 거 아니야. 나중에 나 취직하면 두 배로 갚으려고 했어.
내가 너 때문에 남편 앞에서 얼굴을 못 들고 다녀. 쪽팔려 죽겠다. 너 나이가 올해 36인데 언제 철들래? 우리가 용돈 안 줬니? 매형이 너한테 30만 원 줬잖아. 근데 왜 돈을 뺏어?
급하게 돈 쓸 곳이 있어서 그래.
나중에 나 취직하면 두 배로 갚는다니까?
너 작년에 잠깐 쉰다면서 일 그만두고 지금 10개월째 놀고 있는 거지? 엄마 아빠가 너한테 직접 말은 안 해서 그렇지 얼마나 걱정하는지 알아? 제발 철 좀 들어라.
내 일은 내가 알아서 한다고 잔소리는 그만 좀 해.
너 게임기 살려고 돈 뺏어간 거지? 안 그래도 지난달에 너 엄마한테 게임기 사달라고 했다면서? 너 나이가 올해 몇 살인데 게임기 타령이야? 적어도 갖고 싶은 게 있으면 너가 직접 일을 해서 벌어서 사야지.
안 그래도 요즘 마음 심란하고 스트레스 받고 있는데 누나까지 나한테 그러지 마.
야, 헛소리 작작하고 일단 우리 딸 세뱃돈이나 다시 돌려보내. 내 계좌번호 알지? 오늘까지 안 보내면 내가 엄마 아빠한테 다 이야기할 거야.
나중에 취직하면 갚는다고. 누나 형편에 이 정도는 용돈으로 줄 수 있잖아.
웃기지 마. 너한테 직접 주는 용돈이랑 애한테 세뱃돈 뺏는 게 같은 일이야? 당장 안 보내면 진짜 가만 안 둘 줄 알아. 매형한테 받은 용돈까지 다 토해내야 정신 차릴래?
아, 알겠어. 지금 보낼게.
너 진짜 언제 인간 되려고 그러냐? 일하기 싫어서 집에서 놀고 먹는 거라면 엄마 아빠 등골 빼먹지 말고 집에서 나가서 혼자 살아. 대답 안 해?
알겠어. 일자리 알아볼게.
저랑 5살 차이가 나는 남동생은 하도 부모님이 오냐오냐 키우니까 아직도 철이 안 들었어요. 30대 중반이 넘었는데도 아직까지 기분에 따라 직장을 관둬버리고 부모님 집에 얹혀 사는 식충이나 다름없습니다. 작년 봄에도 일이 너무 힘들다며 갑자기 그만두더니 지금까지 새로 직장 구할 생각도 없이 놀고 먹는 중이거든요. 그래도 하나 있는 동생이라고 기죽이기 싫어서 남편 눈치 보며 용돈까지 챙겨주고 있었는데 우리 딸 세뱃돈을 뺏어갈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너무 쪽팔려서 이제는 남편 앞에서 얼굴을 못 들고 다니겠어요. 부모님한테 이야기했더니 걔가 어릴 때는 똑똑했는데 나이 먹을수록 이상해진다면서 석 달 안에 직장 안 구하면 집에서 내쫓겠다 하셨습니다. 대체 언제까지 저러고 살 생각인지 모르겠어요. 이제는 진짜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